안녕하세요. 로또아이입니다. 천백팔십삼 회 예상수 공개에 앞서 천백팔십이 회까지 제외율이 구십칠 점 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천백팔십이 회 로또아이 사이트에서 이용자가 생성한 번호 중에 이 등 한 개 십구 점 삼구 배로 적중되었고 삼 등도 다섯 개 적중되었습니다. 번호들은 추첨 전 연동된 변조 불가한 구글 검증 기능으로 누구나 검증할 수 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 프리미엄 기능까지 완전 무료, 전 과정을 공개한 안정적인 적중률, 세계 최고 수준을 지향하는 완전한 투명성. 예측 결과는 구글에서 누구나 직접 검증, 업계 최고 수준의 투명성, 지금 로또아이에서 경험해보세요. 로또아이의 천백팔십삼 회 예상수입니다. 예상수는 로또아이 예측 시스템의 흐름 알고리즘을 적용한 것으로 잘 맞을 수도 있고 잘 안 맞을 수도 있으니 참조만 바랍니다. 한 개에서 세 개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열한 개 번호는 사, 십, 십오, 십육, 이십, 이십일, 이십구, 삼십일, 삼십삼, 사십일, 사십삼. 이번 회차에는 어느 정도 적중할지 기다려집니다. 로또아이는 지능형 예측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천백팔십삼 회에도 당첨을 기원하며 로또아이의 제외수와 예상수 결과였습니다.